네, 써뉴 빗소리 들으면서 하나 네 권의 새로운 미술책이 왔는데 얼른 눈에 띄는 데만 한번 볼게요. 이 재벌들의 특별한 외도 보면은 최정표라는 분이 썼는데 서문에서 좀 볼만한 것들은 결국 재벌들이 미술관을 짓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이 뭐 개인 미술관이든 아니면 미술품을 기증을 하든 간에 결국에는 공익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들이 번 돈이. 그리고 특히 미국에서 미술 그림에 투자해서 국가에 그 미술품을 기증하거나 아니면 미술관을 아예 만들어서 기증하거나 하는 경우가 특히 미국에 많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케네디 대통령 사진 나오는 쪽에 여기 보면은 미국인들의 열등의식이 만들어낸 세계 최고 미술관. 이제 이 여기에는 안 나오는데 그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미국이 바로 이 문화적인 열등의식을 극복하기 위해서 CIA를 동원해서 그 미국의 그 CIA의 어떤 비자금으로 그 추상표현주의, 미국의 추상표현주의 작가, 그러니까 잭슨 폴록이 가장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팝아트까지, 앤디 워홀까지 아마 연결이 될 텐데, 그 미국 작가들을 세계적인 작가로 만들기 위해서 CIA가 동원된 그 역사적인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비자금들이 미술품의 가격을 올리는데 상당히 쓰였죠. 그래서 세계 최고의 미술가들이 이제 유럽에서 미국으로 넘어오게 되는 그 과정에서 이제 직접 미국 정부가 개입을 하게 되죠. 최근에 이제 상위 랭킹의 20위권 안에서 거의 70% 정도인가가 중국 작가들이 차지하거든요. 여기서 랭킹은 이제 그림 가격 랭킹을 말하는 건데 상위 10, 아무튼 20위권 내에 거의 7, 80%인가 그 정도 되는데 이게 중국 공산당하고 중국의 경제인들이 함께 움직이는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부터 얘기했지만은 우리 아미고님들이 저한테 투자해 주시는 이 돈들, 후원해 주시는 돈들이 미국의 CIA 그리고 중국의 공산당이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바로 이 한국을 미술의 중심으로 만들 거기 때문이죠. 네, 그렇게 꼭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이 챕터에 나오지 않는 얘기지만 뭐 쓸 수도 없었겠지만 이 제목을 보자마자 제가 그 CIA가 미국 작가를 키웠던 그 스토리가 생각이 났어요. 자, 넘어가고. 이 책은 아트 비즈니스라는 책인데, 글쎄요, 제가 뭐 다 볼 수가 없는데, 제가 가끔 얘기하는 그 나의 그림은 나보다 영리하다라는 명언으로 유명한 화가가 바로 게르하르트 리히터, 바로 이 그림의 작가입니다. 네. 이 그림의 작가인데, 여기 하나의 이제 리히터 작품으로 355억 원을 번 에릭 클랩턴 이야기가 나오네요. 그만큼 핫한 작가고, 이 그림을 샀다가 팔아서 350억을 벌었다. 에릭 클랩턴이 가수던가? 아무튼, 예. 가수인가요? 배우인가요? 나 정확히 모르겠네. 아무튼 정말 그 핫한 지금 살아있는 화가고요. 이 게랄 리터의 작업실이 춘포 공장보다 더 큽니다. <laughs> 저는 아직 멀었어요. 더 큰 작업실이 필요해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하고 미술 투자의 비교가 여기 또 나오는데, 이게 10년간, 2002년부터 10년간 미국 주식 수익의 평균하고 앤디 워홀의 그 작품 하나의 가격의 수치를 나타낸 그래프네요. 10년간 앤디 워홀의 작품은 6.5배가 올랐어요. 6.5배. 그리고 이제 미국 주식은 조금 뭐 얼마나 올랐다고 봐야 되지? 이게 0.6배? 그러니까 어쨌건 올라간 것이 이제 1000배 차이 나네? 그렇게 따지면은 아무튼 100배에서 한 1000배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 올라간 그 그래프 이 수치를 한번 따져보면 상승분을 나누기 한다면 그렇게 정도 되는데, 요게 이제 주식 투자하고 미술 투자의 차이점을 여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주식 투자는 뭐 삼성전자를 못 산다. 그러면 현대자동차를 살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미술품은 자기가 찍은 그림에 그 대체품이 없기 때문에 대체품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사고 봐야 되는 거다. 자기가 마음에 드는 그림을 이게 조금 특정되기 때문에 그것이 마음에 드는 게 막 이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그 인사동 같은 데 나가보면은 어쩔 때는 단 하나도 마음에 안 눈에 띄는 작품이 없을 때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나오죠. 예전에 저한테 네 맘대로 왜 작품 가격을 올리냐 이렇게 댓글로 항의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분명히 알아두셔야 되는데 여기 뭐라고 돼 있죠? 자, 주식 가치는 조작을 하면 안 되겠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조작하는 걸 작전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근데 미술품이라는 거는 자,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금융시장의 투자 상품은 여러 사람의 손에서 가격이 결정되고 공유된다. 삼성전자 한 주의 가격은 시장에 의해 결정된다. 반면 미술품은 소유자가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갖기 위해서는 소유자가 부르는 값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 미술품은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부르는 게 값인 거예요, 그냥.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제 그림을 누가 사갔어. 그럼 그 사람이 부르는 게 값인 거예요. 이제 수요 공급에서 이제 수요가 많으냐, 그러니까 그림을 원하는 사람이 그 몇 명이나 되느냐에 따라서 파는 사람이 알아서 결정을 하겠지만 일단은 부르는 게 값이라는 것이죠, 그림은. 그래서 앞으로 왜 네 맘대로 가격 올리냐는 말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그건 제 맘입니다. 예. 자, 이거는 곽아람 기자가 그 조선일보 미술기자로 활동하면서 이제 외국에 그 아트페어 같은 거를 취재하면서 자기가 느꼈던 경험들을 쭉 쓴 건데 참 약간 가슴 아픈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꼭 제가 전에 제가 지금 현재 그 유정일 원장님이 거기가 KDI 대학원 원장인가? 아무튼 지금 그쪽으로 갔을 텐데, 제가 그때 이제 지식협동조합 좋은 나라 발기인으로 참여를 해서 아마 8년 정도 그 진보 정치인들하고 계속 세미나하고 공부하고 그런 것 같은데, 2013년에 발기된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국회의원도 한 3명 배출했고 그런 단체가 하나 있는데, 교수단체가 있는데, 그때 이제 초창기 2013년, 14년경에 저기 혜화동에서 호프집에서 술을 마시면서, 근데 미국에서도 어떤 교수님이, 여자 교수님이, 그때 미혼 여성이었는데 와서, 이름 까먹었네. 제 그 독도 부채 하나 사줬는데 그 교수님이 제가 그랬어요. 나는 준비가 다 된 화가다. 난 세계적인 작가가 될 준비가 다 된 화가인데 지금 딱 하나 부족한 게 있다. 그것은 한국의 국제적인 위상이다 그랬어요. 저는 정말 준비가 다 됐다고 그때부터 느꼈고 제 그림 자체의 힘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근데 곽아람 기자가 이 바젤, 홍콩 바젤에 가서 느낀 거를 여기 써놨는데 이게 불과 몇 년도까지죠? 2015년, 몇 년 전까지 한국의 그 미술시장에서의 가지고 있는 위상입니다. 좀 읽어볼게요. 아트 바젤과 같은 세계 유수의 아트페어에서 한국 기자를 초청하는 일은 거의 없었다. 아, 초청장이 날아왔구나. 2013년에. 그러니까 그런 적이 없었는데 2013년경에 바젤에서 이제 조선일보 기자한테 <laughs> 초청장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없었던 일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슬슬 이제 한국이 알려지기 시작한 건데 그 전에는 이제 없었어요. 세계 미술 시장에서 한국은 변방 중에 변방이었고 그들의 입장에서는 변방의 기자에게 돈을 쓸 이유가 없었다. 국력의 문제는 기자 개인의 힘으로 극복하기 어려운 것이지만 나는 종종 자존심이 상했다. 등등등등등 쭉 지나가고요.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뒷자리에 가만히 앉아있는 수줍은 동양 기자였다. 점점점점점 지나가고 이제 프랑스의 어떤 그 칼럼니스트가 나는 이곳에 취재만 5번째예요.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어디서 왔다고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니까 <laughs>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그 프랑스의 그 칼럼니스트가 이렇게 말하더래요. 아, 강남스타일 <laughs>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자가 이렇게 씁니다. 미약하게나마 내 존재감을 유지시켜준 싸이가 고마울 지경이었다. <laughs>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쓴 게 2012년이네요. 2012년 11월 달에 이제 그러니까 강남 스타일이 아마 2012년에 유행을 했었나 보죠. 그래서 2012년에 뭐 그런 참 싸이가 고마웠다 <laughs> 이렇게 썼는데 그러니까 한국이 문화적으로 이 미술 시장에서 얼마나 후진국 대접을 받는지가 이 곽아람 기자가 이제 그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다행히 이제 지금은 우리의 또 아미들과 BTS가 있기 때문에 한국의 문화적 위상은 굉장히 많이 올라간 상황이죠.
너무 고맙고 이 고리들 작가가 세계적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 BTS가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딱 펼치니까 미술시장이 호황일 때하고 불황일 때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또 아주 잘 정리를 해놨어요. 미술시장이 호황일 때는 1차 시장, 2차 시장, 3차 시장이 있다는 건데, 자, 1차 시장은 뭐 0차 시장이 작가의 갤러리, 작가의 화실이라면 1차 시장은 갤러리 것이고, 2차 시장이 글쎄 뭐 옥션이나 경매장 이렇게 쭉 갈 텐데 1차, 2차, 3차 이렇게 시장이 있단 말이죠. 있는데 호황기 때는 실제 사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한국에서 전에 아주 잘 나갈 때, 아마 금융위기 직전에 2007년까지인가 굉장히 잘 나갔던 때가 있었어요. 잠깐만요. 여기 보니까 1차 시장, 2차 시장 쭉 나와 있는데 1차 시장이 작가, 그러니까 직매죠. 화실에서 바로 파는 거 또는 갤러리. 자, 2차 시장이 이제 갤러리, 그 다음에 작가에게 그림을 산 사람이 되팔 때, 그것이 이제 2차 시장이라고 보네요. 그러니까 샀던 그림을 다시 되파는 시장. 그다음 3차 시장이 경매. 이렇게 이제 1차, 2차, 3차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때 이제 한국에서 미술품 호황일 때 1차 시장에서 5천만 원에 팔렸던 게 2차 시장에서 2억 5천이 되고 3차 시장에서 5억 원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10배가 된 거죠. 이게 거의 1년 만에 10배가 됐을 거예요. 그때 한참 그랬었어요. 제가 기억이 나는데 제 선배, 친구, 후배들 가격도 이렇게 그때 뭐 1,000만 원 하던 게 1억으로 뛰고 이랬던 걸 다 기억이 나거든요. 이게 이제 미술시장 호황기 때 뭐 1년 만에 10배가 뛰어버리고 이러거든요. 자, 그러면은 불황기 때는 어떻게 될까요? 불황기 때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미술품 투자에서. 자, 불황기 때는 이렇게 된다 여기 나와 있죠. 자, 빨간 거 호황기, 파란 거 불황기. 불황기 때는 어떻게 되느냐? 1차 시장 가격과 2차, 3차 시장 가격의 차이가 줄어든다. 즉, 가격이 떨어지진 않는다예요. 물론 떨어진 적도 있었어요. 그때 금융위기 때는. 그때 워낙에 세계적인 경제 충격 때문에 이우환 작가의 작품이 10분의 1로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다시 이제 그보다 훨씬 더 올랐지만은, 그래서 잘 안 떨어져요, 미술품은. 불황이 와도. 그런 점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이 책에서 자, 데미안 허스트라는 사람에 의해서 미술품 시장이 좀 바뀐 게 있는데 상당히 마케팅이 중요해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미술품 시장에서. 그게 이제 그런 문구가 좀 나오고, 그다음에 이 책에서 가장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이야기는 미술품의 안목은 어떻게 생기는가에 대한 부분인데, 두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선천적인 감각도 분명히 있다. 그런데 역시 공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결론이 나는데, 근데 좀 특이할 만한 건 이겁니다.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밑줄 친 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한 작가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면 다른 작가에 대한 이해도는 매우 빨라지기 때문에 배움의 속도가 빨라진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 고리방주TV나 고리들TV 영상을 보면서 고리들이라는 한 작가가 어떤 삶의 태도로 어떤 그림을 어떤 철학을 담는가, 그 평행우주론이라는 것에 이렇게 계속해서 거의 한 30년간 그 평행우주를 그림에 한번 담아보기 위한 그런 어떤 노력들, 이런 것들을 지금 쭉 보고 계신데, 요게 이 고리들을 여러분이 공부했던 게 다른 작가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쉽게 이해하게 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작가를 확실하게 이해하는 게 이 안목을 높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이제 제대로 된 안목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있다. 자, 조금 이제 제가 누구나 제 그림에 투자할 수 있게 했는데, 여기 이거 읽어보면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냉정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미술품을 감상할 마음의 여유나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의 경제적 여유가 없는 사람은 미술품보다는 다른 투자 대상을 찾아보는 것이 나을지도 모른다. 아니, 저도 똑같은 얘기 하고 싶은데요. 제 그림을, 그 미술품의 제 그림의 가치를 못 느낀다거나 또는 좀 조급하신 분, 그 돈을 넣어놓고 못 기다리겠어. 그러면 빨리 환불해 가시고 다른 투자를 찾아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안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룬 페이지인데 여기는 쭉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투자는 이렇게 초연한 투자, 미술품은요 초연해야 돼요. 초연한 투자고 미술품의 투자에서 기본 단위는 10년입니다. 10년. 10년간 기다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돼요. 아니, 너무 좋은 얘기가 많네요. 막판에. 자, 미술품 투자가 다른 투자와 가장 다른 근본적인 차이점은 물질주의로 팽배해 있는 우리의 삶에 정신적인 풍요로움과 여유를 줄 수 있다는 데 있다. 작품 자체의 가치를 알고 다가서야 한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 미술품은 그 아날로그 감성, 그 작품에 들어가 있는 철학, 여기 또 이렇게 중요한 밑줄이 있는데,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철학과 개념을 정확히 받아들일 수 있는 컬렉터가 되어야 한다. 작가와 컬렉터가 주고받는 수준 높은 철학 게임의 장이 미술계이며, 미술시장은 머니게임의 장이 아닌 철학 게임의 장이다. 멋지다 멋져. 문장이 아주 좋아. 항상 그래서 제 그림이 아무튼 엄청난 그림이 될 거라는 얘기를 계속 제가 힌트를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좀 어려운 문제인데, 지적 유의가 필요하다 이거예요. 미술품 투자에는 지적인 유의. 지적인 유의가 나온 다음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진정으로 투자해서 수익을 올리려면 새로운 것 속에 전통이 있고 그 맥락에서 놀라움을 주는 신선함이 있는 진주를 발견해낼 수 있어야 한다. 진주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 진주인지 아닌지를 밝혀내는 것은 형상의 아름다움에 있지 않고 철학적인 깊이와 정확한 개념의 전달에 있으며, 중요하죠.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철학적인 깊이와 정확한 개념의 전달에 있으며, 제가 그래서 제 그림을 뭐라고 불러요? 평행우주론을 오콤의 면도날처럼 전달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개념의 전달이 굉장히 중요해요. 철학적인 깊이도 중요하지만 그 전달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 문장이 아까 읽었던 그겁니다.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철학과 개념을 정확히 받아들일 수 있는 컬렉터가 되어야 한다.
미술시장은 머니게임의 장이 아닌 철학게임의 장이다. 여러분은 지금 머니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철학적인 유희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 제 그림에 투자하면서 철학적인 유희를 즐기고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안목에 대해서 얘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딱 이 페이지만 읽으면 되겠네. 310페이지. 이 책은 미술시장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굉장히 탄탄하게 잘 쓰여진 책이고요. 이 책은 한번 사서 읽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미술시장의 법칙. 예. 이호숙이라는 작가가 8,000점의 경매를 진행한 <laughs> 작가예요. 8,000점의 미술품 경매를 진행을 했고, 국내 유명 기업들의 소장품의 시가 평가를 하는 사람이고, 그 가치가, 미술품의 가치가 뭐 얼마나 평가하는 사람이고, 효성, 삼성, 포스코, 미래에셋, 국민연금, 국세청 등에서 미술투자 전략과 대체 투자처로서의 미술품 및 미술시장을 주제로 강의했으며 칼럼니스트로 활동했다 등등등등해서 그래서 이제 저서로는 미술투자 성공전략 2008년, 그다음에 번역서로는 The Art Book 2009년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전 경험하고 식견을 두루 갖춘 분이 쓴 책이라서 굉장히 실용적이면서도 좀 고급져요. <laughs> 내용이 상당히 고급져. 그러니까 이제 야, 그러니까 달라. 이제 다른 그 책하고 좀 깊이감이 확실히 다른데, 자, 안목에 대해서 쭉 읽어드리고 이제 끝낼게요. 투자보다 즐거운 지적 유희. 미술 투자의 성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는 안목이라는 것을 거듭 강조해왔다. 안목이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다. 결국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뜻이다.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은 예술의 근원에 접근하는 것으로, 이를 위해서는 감정적으로나 이성적으로 많은 훈련 과정을 거치게 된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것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술작품을 바라볼 때 혹은 미술 이론을 공부할 때 바라보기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감각적으로 느끼는 것이나 이성적으로 이해하는 것의 통로가 시각에서 비롯되기 때문일 것이다. 안목은 선천적인 감각일까? 아주 드물게 선천적으로 좋은 안목을 <laughs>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제로 이 역시 스스로 의식하지 않은 가운데 무의식적인 훈련을 통해서 얻은 결과일 것이다. 안목은 선천적이라기보다는 후천적인 노력이나 훈련 환경에 의해서 쌓이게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집안 대대로 미술작품을 소장해왔고 격조 높은 예술작품들이 집안 곳곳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 자연스럽게 예술작품에 노출되는 환경에서 자라왔다면 예술작품의 아름다움에 새삼 감탄하거나 의식하지 못하더라도 안목과 예술감각을 체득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것과 실제 작품을 보고 체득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 이처럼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예술 환경에 노출되어 온 경우라면 새로운 작품을 더욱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되며 자기만의 해석 방법을 적용시키면서 빠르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게 된다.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근데 타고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미술 작품은 보자마자 뭐 이렇게 귀로 느끼는 사람도 있고. 자, 이거 중요한 문장이 하나 있는데 이거 읽고 딱 끝내면 되겠습니다. 컬렉터가 작가가 파놓은 수많은 암시, 상징, 은유, 유머 등에 공감하게 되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작가의 작품 세계를 완전히 이해하게 되면서 작품이 더없이 좋아진다. 작가를 모르면, 작가의 생각을 모르면, 작가의 이전 작업을 모르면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작품들이 내가 찾아낸 해결 답안과 맞아떨어질 때의 희열은 투자 수익을 얻는 것을 뛰어넘는 행복감을 준다. 어쨌건 이 지적 유희를 즐기는 행복감이 컬렉터에게는 동시에 있어야 된다라는, 그러면서 이제 안목도 한꺼번에 좋아지는 건데, 제 그림을 이해하면 확실히 여러분의 미술을 보는 안목은 좋아질 거고, 그리고 이제 정말 고리들 그림에 투자 잘했구나, 이거를 공부하면 할수록 알게 됩니다. 하면 할수록 깨닫게 돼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써니.